쿤밍-몬트리올 글로벌 생물 다양성 프레임워크 케이엠 지비에프는 생물 다양성과 기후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청색탄소 생태계를 복원하고 보존하는 데 중요한 원동력을 제공하고 있다고 이일 네이처지가 보도했다. 이러한 관점에서는 청색 탄소 생태계에 대한 케이엠 지비에프 목표를 정량화된 지표로 해석하고 해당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취해야 할 조치를 간략히 설명하며 관련된 기후 혜택을 수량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. 케이엠 지비에프 목표를 달성하려면 이천삼십 년부터 매년 맹그로브, 염습지, 해초의 순 손실 면적을 각각 백팔십칠 백구십 킬로미터, 칠십육 백이십육 킬로미터, 삼백육십팔 삼 오백구십칠 킬로미터를 감소시켜야 하며 이들 생태계 중 이십삼 육백구십삼 이십사 삼백육십구 킬로미터, 십 사백육십칠 십칠 이백구십육 킬로미터, 구십 육백일 백육 이백십오 킬로미터를 복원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다. 이천삼십 년까지 온난화를 이시로 제한하는 데 요구되는 탄소 배출량 중 이 점 팔 퍼센트를 감축하는 것이 케이엠 지비에프 목표 달성이다. 그러나 목표 달성 비용 후 이백십억 달러년 마이너스 일은 전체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 약속한 금액이 영억 달러년 마이너스 일을 훨씬 뛰어넘습니다. 따라서 자연보호를 위한 투자를 장려하기 위한 혁신적인 금융 모델과 함께 효율적인 복원 및 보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연구가 필요하다. 또한 청색 탄소 관련 조치를 국가의 생물 다양성 전략 및 실행 계획에 포함하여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지 십구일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열린 제십오 차 생물다양성 협약 당사국 총회 씨오피 십오에서 쿤밍-몬트리올 글로벌 생물다양성 프레임워크 지비에프가 채택되었다. 백구십육 개 당사국 대표들이 사 년간 논의를 거쳐 채택한 이번 프레임워크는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이라는 비전을 이천오십 년까지 달성하기 위한 사회경제 전 분야의 변혁적인 행동을 강조하는 내용으로 시작해 이천오십 년까지 네 개의 목표, 이천삼십 년까지 스물세 개 실천 목표, 이행 및 평가와 관련된 사항 등으로 구성된다. 특히 이천삼십 년까지 육상과 해양 면적의 삼십 퍼센트를 보호구역으로 지정하고 훼손된 생태계를 최소 삼십 퍼센트 복원하며 살충제 및 유해물질로 인한 위험을 줄이는 등 이전보다 도전적이고 구체적인 실천 목표를 상정하고 있다.